그러면 다큐멘터리를 하면서 나 자신은 어떻게 어떤 작은 자극이나 변화를 가져, 느꼈을까 하는 건데요. 앞에 말한 것처럼 다큐멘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창이라고 했죠. 그 나의 경우만 예를 든다면 내가 다큐멘터리라는 어떤 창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나 스스로도 바라볼 때 되게 내성적인 부분도 강하고 혼자 놀기 좋아하고 어, 꿈꾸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방에서 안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방에서 안 나온 게 뭐가 잘못이냐고 할 수 있는데 음, 잘못의 부분은 없죠. 다만 그 음, 셀이라고, 세포를 셀이라 하죠. 그것도 방을 뭐 방도 하나의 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한 방 하나에 있다고 하는 것은 자기 그 방을 이해한다. 그 방 하나만 안에 자기가 놓여 있다고 할, 하는 그 평생 그 방에서 살 수도 있어요. 어떤 수행자는 어, 평생을 자기 동고 밖을 나가지 않으면서 삼십 몇 년을 수행한 분도 봤는데요. 이처럼 이 방이 또 다른 세-, 우주와 세상과 연결되는 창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일반인들로 볼 때는, 어, 이 방이 자기가 자기를 이해할 수 있, 아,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세상의 전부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큐멘터리를 한다는 게, 어, 내가 아닌 타인을 이해해야지 또는 공감해야지 또는 바라봐야지 뭔가의 이야기가 발생한다는 점에서 대단히 억지로라도 그 내가 나의 방에서부터 좀 나가게 한다는 거죠. 그전에는 단세포로서 충족됐는데 다른 대상, 사람, 커뮤니티를 이해한다는 것들이 나의 또 다른 방을 만들어야지만 이해가 되는, 그래서 단세포가 한 작품 한 작품 하는 과정에서 점점 다세포화 된다 할까요? 그 이 방이 점점 커서 만약에 내가 제대로 된 세상과 소통을 하고 또 이해를 했다면 좀 오랜 시간 축적됐을 때는, 어, 원룸에서 어떤 성체를 가진 나의 의식에서의 어떤 성체가 형성되지 않을까. 세상을 이해하는 여러 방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런 면들이, 음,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는 그 개인적인 다큐에 대한 정의하고 좀 맞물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 오로지 나만을 이해하고 있는 세상에서 타인을 억지로라도 이해하는 과정, 그게 자연스러워지면 내가 어느새 방을, 나의 방들을 많이 갖추고 여러 캐릭터든 여러 이야기든 또 여러 세계를 포괄할 수 있는 세계로 확장되어 가지 않을까, 그런 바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나한테는 좀 적절한 부분인데, 예컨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만 하더라도 어, 책을 읽다가 괜찮은 문구 하나를 보면 마음이 흔들려서 며칠 동안도 어, 앓기도 하죠. 어떤 영화 한 장면이 몇 달 동안도 내 머릿속에 떠나지 않기도 하고 변화를 주기도 하는데, 그 나이가 들면서 점점 좀 후형질? 좀 뭘 껍데기? 후형질이 두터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세계 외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다. 예, 예전에 글을 읽는데 괜찮다는 말을 풀었으면 관계하지 않는다는 말을 이래서부터 시작됐대요. 나는 괜찮아 한다는 게, 어, 뭐, 그거 상관없으란 말인데 뭔가 관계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 일상에서 사실은 관계 매점 같은 게 되게 편리에 의해서만 만들어지잖아요. 그 괜찮다는 그 나 개인의 삶 안에서는 사실은 관계하기 싫다는 부분들도 또 그 두터운 후행질도 함께 존재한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어, 앞에서 이 작업을 위해서 억지로라도 남을 어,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고 그 공감하려고 하고 또는 진실을 파헤치려 또 다른 어떤 사안으로 들어가 보기도 하고, 이 과정에서 이게 내가 만든 허구의 대상이 아니라 생생한 나와 같은 어, 또 다른 사람들이니까, 또는 그 사람들이 만든 커뮤니티니까 그게 나한테 주는 직접성이 있거든요. 그 옛날에는 그런 떨림들이 어, 책을 통해서도 허구를 통해서 충분히 왔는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두, 둔해지고 답답해지는 그 상황에서 어, 현실 또는 사람 이 부분들은 직접 대면해 보면서 나를 여전히 좀 떨리게 하고 반응하게 만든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 다큐멘터리를 하든 영화를 하든 대부분 다, 어, 일반적으로 좀 성격이 내성적인 것 같거든요. 그냥 꿈꾸는 자들이죠. 뭔가를 방에서 꿈꾸고 또 모래탑 같은 것을 또 무너뜨리기도 하고, 그렇게 꿈꾸는 자들이 이 특히 영화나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향적인 사람들은 그런 꿈을 외부적으로 바깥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 해소를 하려고 노력하는 타입이라면, 내성적인 사람들은 속에서 그 생각들을 키워내고 또 무너뜨리기도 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겠죠.
다큐멘터리는 어떻게 보면 내성적인 사람들이 하는데 또 딜레마가 섭외든 스태프과의 소통이든 또는 촬영이라는 현장에 직접 뛰어드는 일, 이런 일들이 좀 외향적인 걸 요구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나만 하더라도 나의 방에서만 즐겁던 사람이 이 작업을 통해서 억지로라도 바깥을 나가고 외향적인 척, 외, 외향적인 척 노력을 하고 이 과정들이 나를 변화시키기도 했거든요. 지금도 뭐 그렇게 이야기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 노력을 해서 말을 잘하고 설득을 잘 할 수 있게끔 음, 스스로가 이렇게 밀어붙이는 경향이 다큐멘터리에서 있어요. 제가 단지 글만 쓰는 작가라고 한다면 이런 어, 태도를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다큐멘터리는 몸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에 있는 사람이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하는 좋은 통로이기도 하다는 거죠.